여러분 안녕! 오늘도 어김없이 봉봉TV가 찾아왔어요. 저희가 저번에 포르자 7을 쉬는 타임으로 한번 해봤잖아요. 근데 반응이 너무 좋더라고요. 근데 두바이 맵 때 좀 많이 버벅거리고 처음 해본 것 같이 딱 봐도 좀 길을 못 찾고 그러는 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좀 연습을 했어요. 여러분들한테 좀 보여주기 위해서 좀 더 뭐라고 해야 되지? 쉬운 방법을 터득을 해서 여러분들한테 좀 더 자세하게 상세하게 설명해 드릴 예정입니다. 제가 이번에는 몇 등 할지 궁금하시지 않으세요? 내가 더 궁금해! 이번에 1등 가자! 고고! 그래서 포르자 7 이번엔 좀 쉬운 맵으로 게임을 시작해볼까요? 시작! 시작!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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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역시 이번에도 똑같이 와, 핸들링 장난 아니네요. 그리고 내가 이번에 알았던 게 있었던 게 뭐였냐면, 지금 내가 라인 보면서 가고 있잖아요. 근데 지금 이거는 가이드라인이에요. 그래서 전에는 몰랐었는데 내가 이 가이드라인을 밟으면서 지나가잖아요. 이 밑에 노란 선이랑 빨간 선 보이죠? 이 빨간 선 때 내가 브레이크를 밟아주면 되는 거더라고요. 보니까. 그렇게 되면 내가 안 부딪히고 그냥 이렇게 스무스하게 지나갈 수 있는 거. 저번에는 그냥 막 달렸던 거 알죠, 여러분? 빨간색 표시가 됐을 때 무조건 브레이크를 밟아야 되고, 이게 저번에는 제가 후진을 몰랐거든요. 근데 후진이 브레이크를 꾹 밟고 있잖아요. 그러면 후진이 되더라고요. 봐봐요. 내가 이렇게 부딪혔어. 브레이크 이렇게 밟죠. 그럼 이렇게 후진이 되는 거야. 저번에는 이것도 몰랐었다니까? 근데 그래도 많이 장족의 발전이야. 이번에는 장족의 발전이 있었겠습니다. 그리고 이거 주행하십시오. 그거 아시죠, 여러분? 천천히 주행하십시오. 그리고 파란 선 때는 달려, 그냥 엑셀로 밟아. 밟아서 달린 다음에 얘네 갑자기 속도 왜 이렇게 빨라? 아까 느리더니.
그리고 이때 정지. 그리고 스무스하게 오른쪽으로 꺾은 다음에, 나 지금 도로주행 연습하는 거 아니지? <laughs> 그리고 스무스하게 오른쪽으로 꺾으면, 그리고 내가 이제 얘네들을 추월을 해야 되잖아요. 그럼 내가 이제 밟아야겠지? 그럼 나 이제 가이드라인을 원래 밟으면 안 되지. 난 얘네를 추월할 생각이거든. 알지? 원래 게임은 추월하라고 하는 거지. 이렇게 주행하라고 하는 거 아닌 거 알지? 그럼 나는 이제 밟을 거야. 어떻게? 이렇게. 내 차는 나는 중요하지 않아. 야, 여기서는 솔직히 브레이크 밟아야 돼. 아, 오바야. 아, 다 못 가. 너네 못 가. 내가 못 가면 너도 못 간다. 그래도 저번보다 나 좀 괜찮아진 것 같지 않아? 나만의 착각인가? 잠깐만. 아까 나 10이었거든? 한 명 제쳤어, 지금. 한 명 제쳤어. 엑셀을 이렇게 세게 그리고 이게 진짜 중요한 게 내가 핸들을 안 잡고 있잖아. 그럼 핸들이 막 난리가 나. 저번에도 내가 말했죠. 이게 이 지역의 바닥, 이 바닥, 콘크리트 이 바닥 있죠. 이 바닥에 맞춰서 핸들이 움직인대. 너무 신기하지 않아요? 어떻게 이렇게 만들었을까? <laughs> 제가 그리고 지금 이 시점이 3인칭 시점이거든요. 그리고 내가 시점을 또 바꿔볼게요. 일단 코너 돌고 내가 일자로 걸어갈 때 일자로 걸어가, 일자로 달릴 때 지금 시점을 봐. 뭐야? 되돌리는 중입니다. 이렇게 되돌릴 수도 있어요. X 누르면. 난리 났죠? 그러면 내가 쟤네를 추월하는 거야. 여기서부터 다시 하기. 그리고 내가 쟤네를 추월을 했었어야 되는데 추월이 안 됐어. 나 더 난리 났네? 그리고 빨간 색깔 거 후진 뒤로. 그리고 그 네모 아이콘을 누르면 이렇게도 볼 수 있어요. 근데 또 난리가 났어. 브레이크 누르면, 근데 이렇게 보면 유리 때문에 나는 좀 불편하더라고. 다시 시점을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설명해주다가 나 난리 났어. 좀 더 이게 가까이 보는 거.
그리고 빨간 표시 있을 때는 브레이크 살짝 밟아주고 오른쪽으로 꺾어주는데 또 난리가 났네. 쟤네를, 야! 같이 가자 얘들아. 전방 주의래. 이게 그래서 자기 시점에 맞는 걸로 해야 돼요. 여러분들 보여주려다가 나 난리 났잖아. 난 이렇게 할게. 나는 이상하게 잘 보이는 게 좋더라고. 유리 때문에 안 보이는 거 알죠? 근데 솔직히 그렇게 하면 좀 더 그게 있어 보이긴 하는데 나는 이것도 괜찮고 이것도 괜찮은데 이게 더 좋다 나는. 나 10위 했어. 저번에 나 23위 했던 거 알지? 이번에 10위 했다 그래도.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하나하나 설명해주면서 했는데도 10위 했다. 느는 게 발전이다. 제가 아까 장족의 발전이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저번 주에도 그렇고 이번에도 가이드라인이 있었으니까 이번에는 가이드라인을 없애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거 바꾸자. 차 바꾸자, 차. 이번엔 흰 차. 왜 흰 차? 흰 차가 다 부셔져 있을 것 같아, 내 생각에. 이따 끝나서. 자, 가볼까? 이번엔 가이드라인 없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이드라인이 근데 없으면 좀 추월하기가 쉽다고 해야 되나? 원래 가이드라인이 있으면 그 가이드라인을 따라서 많이 가잖아요, 초보들이. 근데 아직 나도 초보지만 가이드라인을 없으면 어느 정도로 파급 효과가 있는지 한번. 그러면 레이스 시작! 흰 차로 이번에. 흰 차가 얼마나 때가 탈지 궁금하네요. 가이드라인이 없으니까 진짜 와, 신기하다. 이거 왼쪽으로 꺾으라는 거야, 오른쪽으로 꺾으라는 거야? 뭐야, 어디야? 와, 진짜 대박. 잠깐만. 와, 이거 나 길치 아니지? 이 정도면 나 길치 같은데? 그리고 내가 진짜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게 맵을 외우는 게 진짜 중요한 것 같아. 내가 1등을 할 거면 이 맵을 주구장창 해야 돼, 진짜. 그러면 하기가 쉬워. 그리고 나는 3인칭으로 바꾸겠어. 너네는 다시 뒤로 와. <laughs> 이런 사기 캐릭터가 있었다니. 이제부터 나 들이박으면 뒤로 감아야겠다. 아, 또 그런 거 안 할게. 미안해.
나 6등까지 따라잡았어. 나 집중하면 말 없는 거 알지, 여러분? 나 집중하면 말 없어지는 거 알죠? 알죠, 알죠? 비켜, 비켜, 비켜라. 이 자식들아. 나 다시 달린다. 다시 추월한다. 나 근데 아까 뭐 했지? 가끔씩 기억을 잃어. 기억을 잃었다. 따딴딴. 달려라 붕붕카! 달려! 10등! 디딘 디딘. 9등! 디딘 디딘. 야, 내 차 또 더러워진 거 봐. <laughs> 야, 내 차 더러워진 거 보여? 난리 났네. 야. 야, 열심히 따라잡으면 뭐하냐고. 보혜야! 열심히 따라잡으면 뭐하냐고. 운전을 너가 할 줄 알아야지. 야, 저번보다 가이드라인이 근데 없어지는 게 생각보다 어렵다. 애들 다 어디 갔지? 솔직히 내가 진짜 되감기를 하고 싶었거든? 근데 여러분들이 나에게 아, 사기꾼! 이럴까봐 솔직히 못하겠어가지고 안 했어. 잘했지? 잘했어, 못했어? 브레이크를 잡고 달려! 달려! 보혜야 달려! 원래 핸들 이렇게 꺾으면 혼나는데 알죠? 보혜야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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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끊고 한 번만 더 하면 안 돼요? <laughs> 진짜 한 번만 더 하면 안 돼? 아 진짜 너무 열받아서 그래요. 아 진짜로. 갑자기 또 열받아. 아 이거 한 번만 더 하면 안 돼요? 아 진짜. 아 잠깐만. 나 얘네 못 잡아. <laughs> 얘네 못 잡아 진짜. 얘네 못 잡아. 아 얘네 못 잡아. 아까보다 더 못해. 아 잠깐만. 브레이크를 잡지 마. 애들이 이제 보이지 않아. 보여요? 여러분? 애들이 보이지 않은 게 보여? 애들이 안 보여 이제. 애들 저기 있어. 아 이 커브를 14. 한 번만 더 하자. 한 번만. 딱 한 번. 아 진짜 한 번만 더 하면 잘할 수 있어. 진짜 딱 한 번만 더 하자. <laughs> 이러고 계속하게 생겼네.
다른 맵으로 프라 좋다. 근데 프라 뭔가 맵이 예쁠 것 같은 기대감에 레이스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또 한 번도 안 해본 맵이 또 재미가 있다고 알죠? 그리고 얘가 달리면서 시작을 하네. 어우, 달리면서 시작하네. 좋아, 좋아, 좋아. 좋아. 보혜야, 넌 잘할 수 있어. 아직 괜찮아. 보혜야. 비켜, 자식들아. 이게 맵을 약간 알 필요성이 있어. 근데 여기 너무 예쁘다. 그지 않아요? 터널 봐. 아, 터널이 아니고 다리이지. 너무 예쁘다, 근데 여기. 그리고 이거는 신중할 필요성이 있는 것 같아, 내 생각에. 이게 마음이 급해지면 급해질수록 더 망하는 거야. 이렇게 달리기만 해. 뭐야, 달리기만 하자. 달려라, 달려라. 애들 왜 이렇게 속도가 빨라? 속도가 너무 빨라, 얘들아. 조금만 천천히, 조금만 천천히, 조금만 천천히 가, 얘들아. 조금만 천천히 가. 조금만 천천히 가. 아주 스무스하게 커브를 돌았어. 아, 근데 애들 진짜 속도 빠르다. 속도 진짜 빨라, 애들. 사람들이 여기 주변에 이렇게 서 있어. 저기에 들어가면 내 차를 고칠 수 있대요. 너무 신기하다. 내가 막 차가 뽑아져 있잖아요. 그러면 그 차를 고칠 수 있대, 저기에 들어가면. 어휴. 와, 이게 속도가 빨라지니까 핸들이 더 세졌어. 어우, 나 3등이었는데 제가 또 추월했어요. 저 4등, 저놈 잡아라! <laughs> 아니, 놈이라고 하면 안 되나? 저 자식 잡아라! 잡아라! 저 자식을 잡아라! 쟤네 브레이크도 안 잡나봐. 야, 브레이크 한 번만 잡아봐. 어이, 저 자식은 브레이크도 안 잡나? 나 브레이크 밟고 가고 있었나? 근데 이게 코너를 돌 때는 브레이크를 밟아줘야 돼. 안 그러면 자꾸 다른 데로 셀 바에는 브레이크를 밟는 게 나아. 차라리 속도 늦춰가지고. 아, 진짜로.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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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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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이번 안 부딪혔어. 이번에는 내 차가 좀 살아있을 것 같은 생각이 들어. 자만하지 마. 보혜야, 이거 음성 인식된다. 자만하지 마라. 자만하지 말라고 했잖아.
내가 운전을 잘하는 사람이 아닌가 봐. 나는 운전하면 차 다 들이받고 다니겠어. 나 재밌긴 하다, 근데. 이게 재미가 아주 쏠쏠해요. 재미가 있어. 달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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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혜. 배그할 때도 있다. 맨날 이러고 달려간다. 와! 끝났다! 아, 근데 이번에는 솔직히 등수에 상관없이 내가 너무 많이 늘었다는 게 보여졌어. 이렇게 여러분 많이 이렇게 안 해도 조금만 하면 잘할 수 있어요. 재미가 있어요. 이거는 재미가 있어요. 와! 여러분, 2주 동안 저희가 포르자 7을 한번 보여드렸는데요. 어떠셨어요? 저는 배그만 계속 하다가 포르자 7을 엑스박스로 또 휠로 한번 해보니까 좀 재밌었던 것 같아요. 특히 좀 현실적이라고 해야 되나? 막 차 난리 박살 난 거 보이시죠? 차 고치는 데도 있고, 그리고 맵도 막 사람들이 옆에서 막 응원하고 막 진동이 막 손끝에서 막 느껴지는데, 여러분들도 한 번쯤은 해보면 재밌을 것 같아요. 포르자 7 아주 좋았습니다. 추천 강추! 그리고 여러분들 보혜 봉봉TV 구독해주시는 여러분들이 댓글을 많이 달아주고 계시는데, 여러분들이 뭐 보혜가 엑스박스 다른 게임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라고 하시는 분들 댓글로 이 게임 해주세요, 이런 게임 해주세요 라고 달아주시면 제가 어떻게든 그 게임 CD를 구해서 여러분들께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구독 많이 눌러줄 거죠? 좋아요, 사랑해 많이 해줄 거죠? 그러면 다음 주에 만나. 안녕. <laughs> 봉봉TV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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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 <laughs>